페트랑 엑스레이 촬영도 그게 뭐 어쩌다 한번 하면 좋은 거지. 그걸 맨날 맨날 하고 앉았으면 그 당연히 절단나지. 그런 거로 봐서 이거를 감정적인 문제라고 그 framing을 교모하게 하는 게 이 아주 전통적인 도발 방법이죠. 일본 놈들이 항상 잘 취하는 포지션이 본인들은 굉장히 이성적인 그 대화를 한다.
음, 음,
약간 합리주의 이런 거로 갖고 약간 중국이랑 우리나라는 엄청 그 감정적인 민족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 좋아하는데, 예, 마치 본인들이 예전부터 그 고수해오던 탈아입구적 사상에 의거해서 아주 꼴보기 싫습니다. 국제적인 기준 같은 것도 사실상 뭐 과학에 근거한 게 아니고 그냥 합의를 본 수준인 거고, 그 마치 절대도덕이랑 법이랑 헷갈리는 거랑 비슷한, 비슷한 거예요.
음,
과학 철학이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이게 일본이 뭐 그러니까 자기들이 뭐 안전하다라는 과학적인 입증을 해주면은 일단 뭔가 우리도 의미 있는 대화를 하든 뭐 좀 더 같이 뭘 하든 그게 될 텐데, 일단 지금 얘기가 나왔던 대로 삼, 삼중수소가 아닌 애들에 대해서 자기들이 일단 과학적인 안정성을 잘 보여주지 않았는데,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인접국들이 아, 우리가 이제 그거 어떻게 믿냐라고 하는 얘기를 너네 왜 이렇게 감정적으로 대응하냐, 너네 왜 이렇게 그냥 우리 일본이랑 싸우고 싶어서 그렇게 얘기하냐, 이렇게 이제 뭐랄까 사건의 틀을 만들어 간다는 거죠, 일본이.
음,
거기다가 지금 이제 아까 얘기를 했던 것처럼 그런 식의 얘기를 심지어 이제 한국 내에서도 아, 그, 그게 이제 맞는 말이구나. 그러니까 즉 일본이 말을 하듯이 일본은 과학적인 것을 다 했는데 지금 한국이랑 중국이 그냥 괜히 일본이 싫어가지고 근거 없이 시비를 거는 거구나. 이거에 동의를 하면서 반대로 이제 뭐 세슘 같은 것에 대한 안정성을 보여달라라고 말하는 한국 사람들을 이제 역으로 공격을 하는 거죠. 너네 왜 그러냐? 너네 이렇게 비이성적이냐? 이 일본의 어떤 틀이라는 거에 편승을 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정당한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비이성적으로 몰아가는 이 내부, 한국 내부의 갈등이나 이런 논쟁이 아, 안타깝죠. 이렇게 된다는 거는.
그 인접 국가 중에서 미국한테만 허락을 받았다. 뭐 이거는 옛날부터 아주 옛날이라고 하면 이제 이 차 대전 이후부터 이제 미국의 그 제일 우방 중에 하나로 편입이 된 시점부터 일본이 항상 취하던 행동이죠. 예. 그래서 뭐 딱히 신기할 것도 없죠. 미국이 지금 세계 경찰을 자처하는 미국이 예, 승인을 했다는데 누가 도대체 여기다가 토를 달겠느냐. 심지어 어 지금 쿼드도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이 토단다고 해서 뭐 그렇게 흔들릴 결정도 아니고, 그리고 그거, 그거 외로는 외적으로는 그 태평양에서 이 방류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할 만한 나라가 별로 없어요. 우선 첫 번째로 여기 북태평양 쪽에 접, 접하고 있는 러시아, 알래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알래스카주, 그리고 캐나다 서부, 미서부는 인구가 아주 희박한 지역이죠. 그래서 러시아도 별로 신경을 안 쓸 것이고, 미국도, 미국은 동부 위주로 돌아가는 국가이지 미서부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언제나 그랬어요. 심지어 이 차 대전 때도 병력 배치도 유럽 대서양 쪽을 더 신경을 썼지 태평양은 미드웨이 이전까지 거의 신경 쓰지 않았었고, 그리고 저렇게 캘리포니아 쪽에서 잠깐 그 해류 정지가 일어나서 남미 국가들도 별로 신경을 쓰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생략이 됐는데 호주랑 뉴질랜드가 있는데 호주 뉴질랜드의 입장도 그렇게 미, 일본을 반대할 정도로 그렇게 강한 입장으로 생각을 안 하는 듯해요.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태평양 한 바퀴 다 돌고 나서 그 중국, 우리나라 이제 이렇게 두 나라만 여기다 대고 뭐라고 할 만한 입장인 국가들인데 이것만 간단하게 무시하면 된다. 약간 이게 그 일본의 그 대, 대외 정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음.
결국엔 이게 완전 정치적인 문제를 끌고 가서 정치적인 문제에서는 자기네가 미국만 어떻게 설득을 하면 예, 오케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합리, 합리적인 얘기, 뭐 과학자들의 뭐 그런 특히 핵공학자들의 모든 과학자들 동의하는 건 아니니까 생물 해양 생물학자들은 전혀 이런 주장에 동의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핵공학을 하는 사람들의 그런 얘기, 뭐 아이에이이에이의 국제적 기준 뭐 이런 걸로 그냥 덤벼들기 시작하면은 그냥 모두가 환경단체 되는 거야. <laughs> 니네 헛소리하는 환경단체 되는 거야 그냥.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우리들은 과학이고 너희들은 과학이 아닌 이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답답해요, 이게. 일본이 아까 이제 말한 대로 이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실제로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이런 핵종들이 이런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 지금까지 뭐 우- 후쿠시마 아니라든지 아니면 후쿠시마 앞바다든지 이것도 일본 내 학자들은 의견이 분분해. 뭐 스트론튬 구십이 전혀 영향이 없다. 아니다. 쌓여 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느 한 편을 들 수, 이 편을 들어서 얘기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아직도 쌓여 있다, 쌓여 있지 않다 갖고 자기들끼리도 갑론을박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어, 무조건적으로 뭐 국제 기준 맞춘다, 희석한다, 농도가 기준치 이하로 떨어진다, 뭐 이걸로 얘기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거지. 그러니까 일본이, 일본 정부가, 도쿄 전력이 정말 투명하게 공개하고 그런 자료를 바탕으로 과학적으로 인조국들을 설득해서 아, 우리가 이러이렇게 계획을 갖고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할 거니까 좀 믿어달라. 우리가 관리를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아니, 납득이 안 가겠어요?
이 뭐야, 오염수를 푼다. 이것이 위험성이 없다라는 증거는 있을 수 있어도, 아니, 그러니까 안전하다는 증거는 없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이거에, 이것에 관해서도 약간 그 범, 이건 이제 범지구적이겠네. 범지구적인 이제 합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합의의 과정이 전혀 있지 않았고 그렇게 해서 하지 말라고 얘기해도 안 하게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이거는 과학의 과정이 아니에요. 왜냐면 세상에 어느 어, 과학이고 어느 논문에서 확실하지도 않은 것을 사실이라고 직시를 하고서 그걸 발표를 합니까?
그게 맞아. 맞는 말이죠. 그게 과학의 과정인데 뭐 <laughs> 답답합니다. <laughs> 찬미받으소서가 이제 그리스도교 안에서는, 특히 가톨릭 교회 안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문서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환경운동하고 계신 분들, 뭐 과학자들 입장에서는 찬미받으소서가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아, 소리 들려요 지금?
네.
어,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거 마냥 이상하다고만 얘기할 수도 없는 것들이 그 내용이 있어요. 예, 찬미받으소서 구십오 항을 보면은 이런 말이 나와요. 자연 환경은 모든 인류의 유산이며 모든 사람이 책임져야 하는 공공재입니다. 그 가운데 어떤 것을 사유화해도 모든 이의 이익을 위하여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다른 이들의 생존을 부인하며 우리의 양심을 거스르게 됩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찬미받으소서 안에. 그러니까 뭐 종교가 뭐 과학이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귀담아 들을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본의 이런 결정이 과연 이 태평양, 지구 환경을 우리 인접국들을 포함해서 지구의 어떤 공공재로서 생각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방류해버리고 뭐 과학적으로 안전하니까 위험하지 않으니까 해버리면 끝이겠느냐. 약간 이런 걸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 찬미받으소서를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연 환경이라고 하는 거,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생태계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일본이든지 미국이든지 특정 국가, 특정 정치 권력이 소유한 것이 아니고 설령, 설령 그것이 과학적으로 안전하다고 한들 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행위의 결과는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를 좀 고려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위험하지 않은 방향으로, 위험한 걸 안다면 그 위험을 최소한 줄여가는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 것이 나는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합리적인 선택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래서 지금 얘기가 나온 대로 그 뭐 생태계 이런 게 뭐 어느 나라나 뭐 어떤 세력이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는 그런 내용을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이제 뭐 일본이 자기들의 주장을 하는 데에도 그런 생각, 생태계에 대한 생각보다는 뭐 자신들의 이해관계가 많이 들어가 있을 거고, 뭐 어떻게 보면은 그 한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인접 국가들이 지금 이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어 좀 걱정하고 이런 걸 표현을 하는 게 어 생태계에 대한 걱정도 있겠고, 반대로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해관계로 손해를 보니까 또 얘기를 하고 싶은 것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 제가 아까 미세먼지 같은 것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항상 이해관계를 따지면은 다 이제 서로 그때그때 아 나는 뭐 지금은 조금 이득을 보겠지, 뭐 나는 이번엔 좀 손해를 보니까 그대로 두면 안 되겠지, 그냥 이런 싸움밖에 안 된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은 이게 우리가 한 가지 문제만 있을 것이 아니고 뭐 기후 문제도 포함해서 앞으로 다양한 국제적인 이슈가 계속 있을 텐데, 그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어, 어떤 서로가 합의할 수 있는 이런 그 공존 생태계를 이제 서로 독점하지 않고 공존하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가치 판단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그 개별 사건에서 많이 봤던 것처럼 그냥 외교적인 뭐 국제적인 이해관계 이거로 반복을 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저희는 이제 그러니까 범지구적으로 봤을 때 생태계나 그걸 이제 공유하는 입장에서 계속 손해를 볼 것이고, 결국에는 누구한테도 장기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발, 발- 방향, 갈등 방향 또는 뭐 외교적인 그런 불편한 관계 그것만 반복될 것 같아서 예.
음,
매번 이해관계는 다를 수 있지만 사건에 따라서, 근데 개별 사건과 관계없이 우리가 어쨌든 지구에 사는 이제 여러 국가든 세력으로서 이 같이 소유하고 오래오래 공유해야 되는 생태계에 대한 생각을 조금 더 강조하면은 아무래도 좀 더 유연하게 혹은 또 좀 이렇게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좀 해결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